안되겠다. 이거 주술사의 연을 끊자. 용병으로 간다.
봉, 봉봉 해봤거든요? 저번에 보라스킨 나와가지고 써봤는데 더럽게 어렵던데요?
예. 좋아요, 안 좋아요?
모르겠, 잘 쓰면 좋은 것 같긴 한데 못 쓰겠습니다.
워터원이 몇 티어였어요?
이 티어요.
예.
똑 빨렸습니다. 예.
<laughs> 봉봉이 아니라 워터원의 손이 문제가 아닌가요?
음, 그렇지. 원래 다 그런 게임입니다. 예. 음.
그렇지. 우리도 지금 지는 이유? 주술사 탐사원이 나빠서? 음, 우리가 못해서. 음.
음, 솔직히 지금 메타에선 별로. 어. <clears throat> 여기 내놔.
<clears throat>
큰 공 내놔. 오케이. 지통 여기 있으니까 오지 마세요. 나만 있을.
안녕.
이런 이런 개공. 제가 지간 핑 찍어줬습니다. 그래도 큰 공이 개공. 아, 큰 공이 지겜.
야, 야, 꿈마다.
엄마.
저 개공이한테 데리고 가는 건 너무 양심 없는 짓이겠죠? 알겠습니다.
양심 원래 없으시잖아요. 왜 그러세요?
그럼 갈까요? 반지를 일단 먹어놨긴 했거든?
그래요, 그래요.
야, 근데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그자?
그러니까 왜 드셨어요? 식탐, 식탐? 식탐의 망치? 네, 식탐의 망치가 아니라 탐식의 망치죠.
오셨네 또? 깜짝이야.
어, 심장이 잠깐 뛰었거든요? 가운데에서
얘 이제 큰 공으로 갈듯 말듯 하다가 큰 공 옆에 판자 있다가
기계가 주...
그대로 멈춰라. 너무 무서운데 이거?
거의 적과의 동침인데요? 동침이 좋아하시나 봅니다, 돌핑구님.
예. 어, 플래시 썼다. 하지만 피했어요. 칸이라 기계가 죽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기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인정하는 부분. 플래시 플래시 쓸 거거든요 이거?
돌핑구 때문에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았어. 그래서. 하지만 기생을 맞췄습니다. 어떠니 어디 계세요?
핑.
치료받으러 왔삼.
벌써 이미 밑으로 왔음.
너무 빠르신데?
오케이, 가는 중.
으이! 으이!
아!
<laughs> 내 탓, 내 탓, 내 탓?
아!
내 탓?
와, 돌핑구의 계략이 또 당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워터원은 또 멍청하게도 그를 또 믿고 나는 또 치료해주러 갔네. 이게 의리, 의리 타령하다가 또 맞아버렸습니다.
어, 뭐라고?
이 멍청한 워터원은 의리밖에 모르던 바보 멍청이는 또 맞아버렸습니다.
어, 뭐라는 거야? 하여간 어떻게든 오바 떨기는.
진짜 이거 끊자마자 오지마. 진짜. 어, 고마워.
제가 기생신도 제거해드릴게요, 대신.
어, 빨리 빨리 제거해주세요.
어디세요? 빨리.
와, 에.
예? 음모하예?
어우씨, 아, 저거 또 바꿀 거잖아. 기생 바꿀 거 다 알고 있어 나는. 에, 왜?
잘하고 있어.
에이. 아, 방금 기절 드시지 않았어요? 진진 잡수셨나? 랄랄랄랄랄. 정신 차려!
아빠! 일어나! 아빠! 일어나!
와,
What a time.
킹 받네. 맞아도 기생한테 맞았습니다. 예.
아, 해독 견제 오잖아요.
누구 때문일까? 잘 생각하세요. 어떤 어떤 멍청이 때문일까? 나란 멍청이 때문이지. 그래.
개공님, 개공님 욕하는데요, 워터님께서.
누가요? 아무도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오케이, 해독기 세 개까지 버텨버렸고,
어, 너무 너무 야무지죠?
개공이가 맞고 구하러 못 올 것 같고. 응, 예.
제가 갑니다, 어차피. 지수지만 제가 왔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역시 나의 의리에 감복한 거구만. 공일 찬스? 의자 찬스였습니다.
타이밍 맞춰서 바로 나 맞으면 안 되는데. 에이, 워터님!
에이! 뭐야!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근데 케어해줬으니까 더 오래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플래시볼로 빠져버렸쥬? 너무 야무집니다.
<laughs> 신도 제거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에.
아니 잠깐, 심장이 떠요. 심장이 떠요.
어.
심장이 떴다가 사라졌다.
중간으로 삼.
지금 사라진 이때 가야 돼.
아니 캐비넷 들어가요. 어?
아, 자석도 없는데? 아, 에이, 나 죽는다. 안녕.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요 이미.
어?
또 당했네. 또 당했어. 이 멍청한 워터원은 또 당하고야 말았습니다.
도대체 어떤 걸?
이 멍청한 워터원은 또 악마 용병이,
어, 아드각이네? 터트려 도망가! <laughs> 워터 버리고!
이 멍청한 용병이 나를 또 죽였습니다.
워터 버리고 도망가!
줄 건 주세요.
와, 맞았어. 아니 언제 뒤에 왔대 여기는?
과연 용병은 열고 나갈 수 있을 것 같지만, 어?
아, 난, 난 열고 나갈 수 있어요.
살렸다.
짜잔.
어, 개공이한테서 멀어지래요.
아하, 열었다. 여기로 오세요.
도특했다.
먼저 나갑니다요.
신도 제거 좀.
텔 여기 왔나?
신도 제거 좀. 오케이, 이건 뭐, 뭐, 우리 못 잡는다 이거는. 오케이.
어디 가세요?
찐, 찐 신도가 어딨지? 아, 근데 저기 안 열렸잖아. 어.
예.
개공이한테 힐을 하러 가고 주술사는 난 여기서 나가든가 해야겠다.
조심해. 바로 뒤에 있어.
아니야, 여기서 해독기 버프 받으면서 나가면 돼.
오케이!
난 나가고요, 이렇게.
여기 다 나가는데요? 올탈인데요? 저 꿈마도 생각 못했을 거야, 그지? 설마 여기서 아드각이 터질 거라고는. 무조건 사 인 아드다 해서 한 명을 보낼 줄 알았는데
쉿, 조용히 하세요. 자, 일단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있고요, 일 있고요. 사가 없네 또. 와, 일 퍼만 해독 더 할걸. 삼은 여기도 있네.
저랑 합치면 저랑 합치면 사잖아요.
사가 있긴 하네. 어.
<laughs>
미션 성공! <laughs>
야, 용병 안 이기, 용병 하자마자 이기는 거 봐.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이스.
잠이 덜 깼나?
나이스.